유사나 정품 구매 캠페인. 우리 집에 있는 유사나 제품 어디서 어떻게 구매하셨나요? 유사나 제품 아무렇게나 구매했다가는 낭패를 볼 수 있다고 하는데요. 지금부터 유사나 제품 올바르게 구매하는 4가지 꿀팁을 알려드릴게요. 유사나 정품 구매 꿀팁 하나. 유사나 제품은 반드시 독립 distributor를 통해 구매하세요. 온라인 구매는 공식 홈페이지에서만 가능합니다. www.usana.com 사이트 주소를 꼭 확인하고 구매해주세요. 유사나 정품 구매 꿀팁 둘. 유사나 제품 하단에 표시된 제품 식별 바코드 유무와 훼손 상태를 꼼꼼히 살펴보세요. QR코드는 제품이 정품이라는 것을 확인할 수 있는 아주 중요한 표시입니다. 유사나 정품 구매 꿀팁 셋. 오픈마켓에서 유사나 제품을 구매하면 피해가 발생할 수도 있다는 사실. 오픈마켓에서 유사나 제품 구매 시 발생할 수 있는 피해 유형 5가지를 살펴볼까요? 하나, 정품 여부를 확인이 불가합니다. 둘, 유통기한이 지난 제품을 판매할 수 있습니다. 셋, 판매자와 연락이 두절될 수 있습니다. 넷, 교환 및 반품을 거부당할 수 있습니다. 다섯, 잘못된 제품 정보를 전달받을 수 있습니다. 이렇게 오픈마켓에서 판매되고 있는 제품들은 정품 여부를 식별하거나 보장할 수 없어 불이익을 받을 수 있습니다. 또한 제품의 구매 이력을 확인할 수 없기 때문에 교환 환불 시 불이익을 받을 수 있으니 주의가 필요합니다. 유사나 정품 구매 꿀팁 넷! 허위, 과대 광고 제품에 유의하세요. 유사나의 모든 제품은 표시, 사전 광고 심의를 승인받은 믿고 먹을 수 있는 안전하고 건강한 제품입니다. 유사나 제품은 독립 distributor 또는 유사나 공식 홈페이지를 통해 유사나 제품에 대한 자세하고 정확한 설명과 섭취 방법을 안내받을 수 있습니다. 지금까지 유사나 제품 정품 구매 꿀팁을 알려드렸는데요. 4가지 꿀팁들 잊지 말고 안전하게 구매하세요.